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예레미야서 이십 장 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참으로 큰, 참으로 많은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고 또 풍성한 묵상을 하게 하는 귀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마 설교 제목을 잡으라고 하면 오죽했으면, 오죽하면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설교 제목을 잡아보았습니다. 아, 정말 예레미야가 당하는 고통이 정말 오죽했으면 자신이 태어난 자체가 저주였다고 고백을 할까? 사람들이 종일 자신을 조롱하고 또 사람들이 종일 그에게 치욕을 주고 모욕을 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려고 마음을 다져먹고 또 다져먹어도 자기 자신 안에 마음에 불이 붙는 것 같아서 안전할래야 안전할 수 없는, 안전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을 또 하나님이 계속해서 주시고 정말 미치는 거죠. 친한 친구들까지 자기가 넘어지기만 기다리고 있고, 아주 친한 친구들, 어떻게 보면 그 친한 친구들은 가족들보다도 더 가깝게 지내는 마음을 여는 사람이잖아요. 그 마음을 여는 친구들까지도 자기가 넘어지기만을 바라고 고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마음을 느낄 때 정말 힘들지 않겠나는 생각을 들어요. 정말 오죽했으면 차라리 자기 자신이 태어나지 않았다면 좋겠다라고 할 정도로 고생과 슬픔과 수치를 당하며 살아가는 자기의 인생이 그렇게 힘들고 또 고통스럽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야 될 이유를 상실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만큼 좌절한, 좌절된 삶을 예레미야는 살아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구약 성경에 보면 욥도 차라리 나의 어미의 모태에서 태어나지 아니했더라면 좋겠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고백들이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정말 힘든 상황에 예레미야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런 면에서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 내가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내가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 나는 어떻게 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지난날이 생각이 났어요. 저도 하나님, 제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이렇게 힘든 시간, 이렇게 오해받는 시간, 이렇게 가슴이 찢어지는 그러한 아픔의 시간을 제가 가져야 됩니까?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생각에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잘하지는 못해도 그저 충성하고 그저 헌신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한 것밖에 없는데 왜 내가 이런 고통을 받아야 되고, 왜 내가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고, 왜 내가 이런 오해를 받아야 되는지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아, 이것이 정말 찢어지는 가슴이구나. 아, 이것이 정말 가슴을 애린다라고 표현할 때, 아린다고 표현할 때 이것을 바로 아린다고 표현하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시간들이 저 안에 있었던 것을 생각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시기를 어떻게 보냈는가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은 그때 나의 고통과 나의 신음소리를 응답하지 아니하심으로 응답을 하셨어요. 진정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순간에도 오늘 예레미야처럼 욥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를 보호하시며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 또 하나님께서 믿게 해주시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아침에 콰이어트 타임을 할 때 하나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태정아, 그러한 순간에도 나는 너를 믿음으로 살게 했다. 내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러한 순간에도 믿음으로 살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예레미야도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가 없나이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그가 고백하는 게 아니죠. 그는 예레미야는 나는 아예 태어나지도 않았으면 좋겠다. 바꿔 이야기하면 정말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하나님 복음 안 전하고 싶은데도 안 전하려고 해도 불붙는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해서 견딜 수 없고 전하지 아니하면 견딜 수가 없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누가 그 마음을 주셨겠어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신 거죠. 그와 똑같이 태정아, 그런 순간에도 나는 너를 믿음으로 살게 했단다. 결코 너 혼자, 결코 너 혼자 둔 적이 없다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큐티는 만남이에요. 하나님께서 오늘 제게 말씀하십니다. 태성아, 그런 순간에도 나는 결코 너를 떠나지 않았고 결코 너를 혼자 두지 아니하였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때에 그 하나님의 위로가 이 아침 얼마나 컸는지를 모릅니다. 그러면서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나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의 믿음으로 버티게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큐티인들에게 알리고, 또 오늘 불신자들을 믿게 만들고 그 믿음에 만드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알리는 것들을 감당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정말 적용으로 하나님이 하십니다. 모욕과 또 조롱과 수치는 잠시 잠깐이지만 하나님과의 동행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영원토록 하십니다라고 오늘 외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 큐티방 식구들에게, 정말 각자 개개인들에게 정말 이 복음의 말씀, 하나님의 어떤 순간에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게끔, 하나님이 찬양하게끔, 하나님이 고백하게끔, 오늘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도록 하나님이 만드셔서 그 일을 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 큐티방 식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오늘은 좀 알리고 또 어, 증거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적용을 삼아 봅니다. 물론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의 존귀한 사람 여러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순간 머리 위에 발자국의 이야기처럼 내 발자국이 아니라, 너의 발자국이 아니라 내가 너를 업고 다녔던 바로 예수님의 발자국이라고 그렇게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업고 다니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업고 다니는 그 순간, 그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힘든 시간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면서, 혹시나 여러분 이런 어려운 시간을 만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을 업고 다닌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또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또 한번 보면서 이런 순간에도 오늘 우리 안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동행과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이런 사명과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루 종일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